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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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에서 보는 인텔 인사이드 스티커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단순한 로고가 아니라 혁신, 야망, 그리고 실리콘밸리 복도에서 여전히 울려 퍼지는 신화의 상징입니다. 1968년으로 돌아가 봅시다. 세상은 변하고 있었습니다. 냉전은 지구를 긴장시키고 밤문화는 꽃을 피우고 캘리포니아 주 마운틴 뷰에서는 두 명의 선구자인 로버트 노이스와 고든 무어가 그들 자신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페어차일드 세미컨덕터의 경직성에 질린 그들은 모든 것을 걸고 자신만의 회사인 NM 일렉트로닉스를 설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NM 일렉트로닉스요? 네, 그것이 원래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곧 역사에 울려 퍼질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인티그레이티드 일렉트로닉스의 약자인 인텔입니다. 그들의 비전은 단순했지만 대담했습니다. 더 느리고 비싼 자기 코어 메모리를 대체할 반도체 메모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초창기는 끊임없는 투쟁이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와 씨름하고 자금을 찾고 그들의 아이디어가 미래라고 세상을 설득하려는 두 명의 천재를 차고에서 상상해보세요. 그러나 노이스와 무어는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시장이라고 불리는 노이스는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이자 뛰어난 엔지니어였습니다. 2년마다 마이크로칩의 트랜지스터 수가 두 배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한 그의 유명한 법칙을 가진 무어는 혁신의 배후에 있는 두뇌였습니다. 인텔의 첫 번째 큰 성공은 업계의 혁명을 일으킨 1103 램 메모리 칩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전환점은 1971년에 인텔이 세계 최초의 상업용 마이크로 프로세서인 4004를 출시했을 때였습니다. 컴퓨터의 모든 중앙 처리 장치를 담고 있는 작은 칩. 놀랍습니다. 4004는 가능성의 세계를 열었습니다. 계산기에서 신호등에 이르기까지 인텔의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디지털 혁명의 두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폭발은 1981년 IBM PC와 함께 일어났습니다. IBM은 인텔의 8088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선택했고 나머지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1990년대는 인텔의 황금기였습니다. 앤디 그로브의 지휘 아래 회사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시장의 확실한 리더가 되었습니다. 인텔 인사이드 캠페인은 문화현상이 되었고 모든 사람이 인텔 스티커가 붙은 컴퓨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장밋빛 길은 아니었습니다. 인텔은 AMD와의 경쟁, 독점적 관행에 대한 비판, 최첨단을 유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혁신의 필요성 등 끊임없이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십 년 동안 실리콘밸리에서 돌았던 도시 전설인 사라진 니콜라 테슬라 마이크로칩의 신화가 있습니다. 이야기에 따르면 이해받지 못한 천재 니콜라 테슬라는 1930년대에 기술이 허용되기 훨씬 전에 비밀리에 마이크로칩을 개발했습니다.
추정컨대 테슬라는 그의 연구실 중 한 곳에 마이크로칩을 숨겼고, 그의 사후 정부는 그의 모든 문서와 프로토타입을 압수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인텔은 테슬라의 마이크로칩에 대해 듣고 엔지니어 팀을 보내 그것을 찾도록 했습니다. 수년간의 수색 끝에 그들은 마이크로칩을 발견하고 그것을 사용하여 자체 마이크로프로세서를 개발했습니다. 현실일까요? 허구일까요? 아무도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이야기를 뒷받침할 구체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전설은 테슬라의 인물을 둘러싼 미스터리와 그의 시대보다 앞선 천재라는 아이디어에 대한 매력으로 인해 지속됩니다. 왜 이 이야기가 여전히 살아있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숨겨진 비밀, 음모, 그리고 우리가 아는 역사가 진실의 일부일 뿐이라는 생각에 대한 우리의 매력과 연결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니면 혁신은 종종 과거의 아이디어와 발견에 기반을 둔다는 생각을 강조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인텔은 단순한 마이크로프로세서 제조업체 그 이상입니다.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및 기타 최첨단 분야에 투자하는 기술 거대 기업입니다. 회사는 최근 몇 년 동안 중요한 도전에 직면했지만 여전히 업계에서 지배적인 세력입니다. 인텔의 역사는 혁신, 야망, 그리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는 능력의 역사입니다. 디지털 미래를 꿈꾸고 그것을 실현 한 두 엔지니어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신화, 때로는 진실이 허구보다 더 이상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전설의 역사입니다. 때로는 단순한 로고 뒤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전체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이야기에 사라진 마이크로칩과 니콜라 테슬라라는 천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텔의 역사를 통해 이 여행이 마음에 들었다면 미토스 와이 마카스를 구독하여 이와 같은 더 매혹적인 이야기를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어떤 신화나 브랜드를 탐구하고 싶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